상황이 와도. 옛날에 나도 화를 많이 내봐서 아는데 다 본인한테 마이너스야. 화내고 욕해봤자 뭐합니까? 아니 근데 노랑우리님 화 안 나. 나는 성당의 신부가 되기로 마음을 먹은 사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는 좀 뭐랄까 인생을 좀 fresh하게 살려고 우리 사랑하는 아내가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행동을 조심해야 되고 신부가 될 사람이 나는 신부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어. 줄리에 누나. 아니 말룡이가 웃는 게 아니고 나 신부가 돼서 나는 술을 먹어도 이제 fresh하게 먹을 거야. 신부가 될 사람이라. 성당의 신부가 되기로 마음 먹었다고. 그래서 나는 옛날처럼 이렇게 막 흑화하고 막 그런 거 싫어요 이제. 흑하고 나발이고 다 접었어. 이런 방송이 낫잖아. <laughs> 뭘 폼을 잡아요 내가. <laughs> 아니 H75R님 내가 무슨 폼을 잡아. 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근데 30만 가까이인데 좋아요 6개가 뭐냐 이거. 일부러 안 누르는 것 같아. 형님 저는 왜 소맥을 3잔 먹으면